안녕하세요, 전망입니다. 오늘은 데이터 분석에 자주 사용되는 툴인 R과 Python을 좀 비교를 해보는 그런 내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R도 그렇고 파이썬도 그렇고 통계 프로그램에 있어서의 신흥 강자로 올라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원래 통계 프로그램에 있어서의 전통적인 강자는 SAS와 SPSS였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SPSS는 상당히 입지를 많이 잃어버린 것 같고 SAS, R, 파이썬 이렇게 세 세력의 3파전 비슷한 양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세 툴들을 다 같이 좀 비교를 해보면 SAS는 아무래도 전통의 강자로 굉장히 오래된 전통의 유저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 특히 안정적인 기존의 분석 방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베네핏을 많이 가지는 금융권과 같은 사업에서는 여전히 SAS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에 비해서 SPSS는 IBM에 인수된 이후로는 상대적으로 좀 힘을 잘 못 쓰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뭐 SAS도 그렇고 SPSS도 그렇고 원래 워낙 비싼 고가의 유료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는 이 두 가지 툴에 대해서는 사용해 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R과 파이썬 이 둘 다 오픈소스로 굉장히 강력한 분석력을 자랑을 하는데요. 어느 쪽이 더 좋냐라는 질문은 굉장히 자주 나오는 질문사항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짧은 시간 동안 저도 이제 공부를 해봤지만 지금까지 찾아본 내용으로 좀 분석을 해보면 현재 시점에서는 파이썬이 조금 더 승기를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R과 파이썬이 어떤 것이 다르냐라는 것에 다룬 이 레포트를 찾아서 보면 사용량 자체도 파이썬이 훨씬 더 높은 사용률의 상승세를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요 도식화된 이미지일 것 같습니다. R을 사용하는 사람이 R을 그대로 계속 쓰면서 R의 충성도를 보이는 비율이 한 74% 정도가 되고 R을 쓰다가 파이썬으로 갈아타는 사람이 10% 정도, 그리고 파이썬을 쓰다가 R로 갈아타는 사람이 5% 정도가 되고 파이썬 쓰던 사람이 파이썬 그대로 쓰는 사람이 91% 정도라고 하니까 요 비율로만 봤을 때는 확실히 파이썬 쪽으로 이 흐름 자체도 좀 흘러가는 그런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데이터 분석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많이 찾다 보니까 참고할 만한 굉장히 좋은 사이트들도 많이 찾았었거든요. 유튜버 중에서 데이터 홀릭이라는 요 채널이 굉장히 좀 재미있었습니다. 데이터 분석에 목숨 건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영상인 것 같은데요. 대부분의 영상들이 보면은 50분에서 1시간 반 그 정도 사이에서 데이터 분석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어요. 데이터 홀릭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파이썬하고 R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제 개인적인 느낌이긴 하지만 조금 더 R 쪽으로 비중을 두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에피소드 13에서 보면은 R의 장점과 한계에 대한 내용을 다루면서 다른 언어와의 다른 점, 이런 점들을 다루고 있는데 이 내용은 R과 다른 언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놨지만 사실상 파이썬하고 좀 비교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결론으로 지으면서 꼭 하고 싶은 얘기를 보면은 뭐냐면은 R로도 사실상 모든 것이 가능은 하다. 그리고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R으로 하느냐 파이썬으로 하느냐에 대해서는 R에서 할 수 있는데 파이썬에서 할 수 없다, 파이썬에서 할 수 있는데 R에서 할 수 없다, 이런 내용들은 시간이 좀 지나면은 결국은 해결이 될 것이다 라는 것으로 좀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홀릭과 조금 다른 관점으로 영상을 많이 만드는 쪽은 이제 여기 데싸노트라는 요 유튜버 채널도 있는데요. 요 채널도 좀 재밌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참고할 만한 그런 영상이 있고, 이 데싸노트에 운영하시는 이분께서 주장하시는 바는 아주 확연해요. 단언컨대 데이터 사이언스를 하려고 하면은 파이썬으로 와야 된다. 그 이유에 대해서도 굉장히 확고하거든요. 그냥 분석만 하는 부분들만 보면은 뭐 큰 차이 없다. 근데 분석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뭔가를 자동화를 한다거나 어떤 웹사이트에 구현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어서 작업을 하려면은 파이썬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관점이 굉장히 좀 명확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레포트들을 좀 찾아보면은 또 Data Camp라는 사이트에서 분석을 해놓은 레포트인데요. 이 레포트가 두 data analyze tool에 대해서 굉장히 좀 잘 분석을 해놨어요. 좀 영어의 압박이 있긴 하지만 한번 쭉 내려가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그 도식화되어 있는 도표는 그래도 한눈에 들어오거든요. SAS와 R과 파이썬에 대해서 이 같이 비교해 놓은 내용을 보시면요. 이 SAS가 전통의 강자라서 경력 16년 이상인 분들은 거의 47%의 분들이 SAS를 쓰고 있지만 젊은 프로그래머들일수록 R과 파이썬 쪽으로 비중이 많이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비중에서도 확실히 보면 파이썬 쪽이 많이 높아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각 사업군별로 R과 파이썬, SAS에 대한 내용을 보면 SAS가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 곳은 금융 쪽하고 헬스 관련되어 있는 쪽, 의학 쪽 관련되어 있는 쪽은 확실히 좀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 나머지 분야에서는 이제 R과 파이썬이 판도를 뒤집는 이런 형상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제가 좀 찾아본 데이터 위주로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누군가가 저한테 물어봤다. 내가 지금 데이터 분석을 하려고 하는데 R을 익히는 게 좋겠어? 아니면 파이썬을 익히는 게 좋겠어? 라고 저에게 물어본다라고 하면요. 저는 그 목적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다르긴 할 건데 전문적인 데이터 사이언스 업무를 하실 분이 아니시라면은 저는 오히려 R을 추천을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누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목만 보면 R을 추천하려고 이 영상을 찍었는지 파이썬을 추천하려고 영상을 찍었는지를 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R이 먼저 나오고 R vs 파이썬이면 R을 추천하는 사람이고 파이썬 vs R이면 파이썬 추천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제목 그대로 저도 R을 좀 더 추천을 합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만약에 전문적인 data scientist, data analyst 영역으로 발전하고자 하시는 분이라면은 결국은 파이썬으로 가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그런 분들은 두 개를 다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이썬과 R 둘 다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아니고 말 그대로 전문적인 데이터, 빅데이터를 다루는 그런 분들에서 한 걸음만 딱 물러나서 일반 과학, 그러니까 사회과학이나 자연과학을 다루시는 분들, 엔지니어 관점에서 데이터를 바라보시는 분들, 일반 과학자들이나 엔지니어들도 데이터를 다루지 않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런 경우도 항상 데이터를 다룰 수밖에 없는데 조금 더 캐주얼한 어떤 틀이 잡혀져 있는 순서와 방법에 따라서 분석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맞춰가지고 여러 가지 그 변수를 바꿔가면서 캐주얼하게 분석을 해야 되는 분들에게는 파이썬보다는 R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가지를 좀 비교를 해보면요. 일단 파이썬도 그렇고 R도 그렇고 오픈소스로 굉장히 다양한 패키지를 제공한다는 점, 그리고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언제고 많은 사람들이 머리를 모아서 그 개선 방안을 찾아온다는 점, 그런 점은 가장 강력한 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파이썬과 R의 두 가지 태생적인 차이점을 좀 보자면은 R은 통계학자가 만든 언어다 보니까 다른 언어들에 비해서 프로그래밍 언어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좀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문법이 상대적으로 쉽고 좀 더 직관적인 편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와의 괴리감, 이질감 같은 것들이 좀 들 수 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에 비해서 파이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만들어진 컴퓨터 언어에서 출발을 해서 이 수치 분석에 대한 라이브러리가 추가가 되면서 이 데이터 분석에 대한 능력이 굉장히 강화가 된 케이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데이터 분석 전후의 응용기능 구현 단계와의 연계가 굉장히 용이하다라는 것이 파이썬의 가장 강력한 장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파이썬과 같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실제 운영을 할 때는요, 아무래도 파이썬에서 코드들을 한 세트를 다 만든 다음에 한번 쭉 돌리고 결과 보고 쭉 돌리고 결과 보고 요와 같은 형식으로 진행을 할 텐데, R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조치를 취했을 때 그 결과에 대한 데이터 프레임을 바로바로 그때그때 확인을 하면서 명령을 수행하면서 바로바로 결과를 확인하는 게 아무래도 파이썬보다는 조금 더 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틀이 완전히 꽉 짜여져 있는 분석이 아니다라고 하면 R에서 직접 요렇게 저렇게 바꿔가면서 한 번씩 건드려 보는 것, 그거 자체가 또 굉장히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제가 그동안 좀 공부를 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과연 데이터 분석에 R이 좋을 것인가, 파이썬이 좋을 것인가에 대한 의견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일반 과학 그리고 엔지니어들에게 활용하기에는 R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겠느냐라는 관점이고요. 사실 그렇습니다. 어느 쪽이 되든 간에 대용량의 데이터 분석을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면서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R이든 파이썬이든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